안녕하십니까. 영주 롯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영주 근교에 있으며 주택 내부가 올수리 되었고 전원 생활하기 좋은 주택과 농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정자와 그네가 보이죠. 정자 옆에는 그 황토방이 있습니다. 대지와 전을 포함해서 총 천육백육십육 평입니다. 집 주변에 유실수가 심겨져 있습니다. 밭이 총 천이백 평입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이 밭에는 뭐 텃밭 농사와 뭐 비닐하우스를 지어서 특용작물을 재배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치는 영주시 휴천동 충혼탑 근처이며 영주 시내까지 약 삼 킬로미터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. 주택은 건평이 삼십이 평으로 슬라브 주택이며 준공은 천구백구십사 년입니다. 비가림 지붕시설을 했고 오천만 원 이상을 들여서 올수리를 했습니다. 난방은 화목 보일러를 주로 사용하는데 화목을 만들 수 있는 창고입니다. 주변 경관이 괜찮죠? 비가림 시설을 한 지붕이고요. 보일러실입니다. 화목이 쌓여져 있는 것이 보이시죠? 집은 방 세 개, 거실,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이 넓어서 세탁기, 건조기 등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. 단열이 잘 되어서 조금만 부를 때도 따뜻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. 저온창고, 일반 창고, 건조기도 있고 아까도 말씀드린 별채에 황토 온돌방이 있습니다.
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 조정이 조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답답한 도시보다 도시 근교에서 마당에 각종 꽃과 정원수를 심으며 전원 생활을 희망하시는 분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영주 시내 근교이며 넓은 토지와 주택, 저온 창고 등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입니다. 더 자세한 것은 전화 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